Hi guys! 안녕하세요, 렘입니다. 오늘은 좀 테스트를 하러 나왔거든요. 지금 설치를 다 했고요. 이 테스트를 측정할 장치 설치까지 전부 다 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요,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물이 새서 떨어지면 어딘가 여기 랜덤으로 떨어지겠죠? 습자지 맞나요? 네, 물을 되게 잘 머금는 그런 얇은 종이입니다. 요걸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걸로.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네, 이렇게 다 했는데 문제가 <laughs> 비가 안 와요. 텐트 설치하고 이런 리뷰 비슷한 걸 하면서 비가 오기를 바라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살짝 물방울이 날리긴 하는데 비가 와야 될 텐데 말이죠. 아무튼 수요일 4분 시작합니다. 저 비 맞을 준비하고 우비도 준비하고 다 만발의 준비를 다 했거든요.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그래도 빗방울이 조금씩 내리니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아, 간략히 소개를 한번 해드리죠. 보통 텐트 내수압, 방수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내수압에 관련된 표기를 텐트에 많이 하곤 합니다. 저는 궁금했어요. 과연 내수압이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까? 왜냐하면 요즘은 예전보다 이런저런 기술력들이 좋아져서 내수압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과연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됐고요. 그리고 사실 결론은 정해져 있습니다. 새 텐트일수록 방수력이 좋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고요. 그래도 그 내수압의 차이에 따라서 어떤 차이가 있을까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종류의 텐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제일 끝에 있는 텐트는 1500대 내수압을 갖고 있고요. 빅아그네스 카퍼스퍼 HVUL2 모델이고요. 이 친구는 폴러 텐트죠. 내수압 2000대의 모델이고요. 네이처하이크 몽가2, 이 친구는 내수압 3000, 제일 뒤에 있는 네이처하이크 클라우드 피크2는 4000대의 텐트입니다. 앞에서도 보셨겠지만 중간에 종이를 설치를 해놓고요. 비를 맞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얼만큼 그 종이가 젖는지, 제 생각에는 거의 안 젖을 것 같긴 한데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비가 오면 말이죠. 드디어 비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 계속 잔잔바리로 비가 오긴 했는데 바람이 막 불면서 이제 비가 내리는 것 같아요. 쏟아져라! 제가 여기 온 지 5시간 지났거든요. 드디어 비가 옵니다. 아, 마음 편하니까 배고파져서 라면 좀 먹을게요.
네, 비가 드디어 오고 있습니다. 1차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숫자 낮은 순서대로 할게요. 1500. 뭐 이 정도로 아직 젖거나 하진 않았겠죠. 체크해보면 아직 물방울이 한 방울도 떨어진 건 없습니다. 그리고 2000. 2000도 아직 물방울이 떨어진 건 없습니다. 그리고 3000. 3000도 아직 무사하고요. 4000. 4000도 아직 무사합니다. 이게 비가 더 와야 되는데요. 그죠? 비가 더 쏟아지면 좋겠네요. <laughs> 네. 비는 지금은 그쳤고요. 지금 시간은 2시 40분입니다. 지금 이 텐트를 설치한 지 지금 12시간 정도가 지났어요. 비는 지금 부슬부슬 내리고 있고요. 아까 한 12시쯤부터 비가 그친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12시간 정도 지난 이 텐트의 내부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1500 내부를 보면 여기가 살짝, 요 옆에 부분이 살짝 젖은 게 보이긴 합니다. 네, 여기가 살짝, 아마 제 생각에는 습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 옆에 부분이 살짝 젖었습니다. 그리고 2000, 여기 옆에 부분이 살짝 젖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살짝. 가운데 부분은 괜찮고요. 이것도 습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3000, 3000짜리도 약간 이 옆에 이런 부분이 살짝 젖기는 했는데요. 이 종이가 워낙 습기를 머금는 중이라 습기를 머금은 느낌입니다. 다음은 4000. 이 친구가 방수 수치는 제일 높아도 오래 사용하고 제일 많이 사용한 텐트라 어떨지 궁금하네요. 멀쩡하네요. 예. 옆에 부분에 살짝 습기를 머금은 거를 제외하고는 앞에 텐트들과 동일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텐트를 쭉 살펴보니까 플라이에 결로가 있는 거는 4개의 텐트가 모두 동일했습니다. 그 결로와 가운데 달아둔 종이가 좀 습기를 잘 먹는 그런 종이라서 습기를 먹은 것 같고요. 텐트에서 뭐 특별히 물이 샌다거나 이런 부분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닥도 물이 올라오거나 하는 느낌도 없었고요. 지금 footprint는 다 안 깔았거든요. 비가 확 내리기도 했었고 잔잔히 내리기도 했는데 12시간 정도 텐트를 동일한 조건에 방치를 했을 때 4개의 텐트 모두 동일한 결과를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이 답은 제가 이 영상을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답정너였잖아요. 텐트의 방수, 내수압이라는 그 수치가 정말 악천후, 막 바람이 몰아치고 비가 옆으로 내리지 않는 이상 1500, 2000, 3000, 4000 모두 모든 텐트가 비슷한 성능을 보여줄 거라는 거는 예측은 됐었지만 이렇게 직접 확인을 하게 돼서 궁금했던 점이 저는 풀리는 그런 실험이었습니다. 가장 방수 성능, 즉 내수압이 좋은 텐트는 새로 갓 장만한 텐트입니다. 텐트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방수 성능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텐트 선택하실 때 그렇게 내수압 수치에 연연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보통 1200, 1500 이상이면 별 문제 없이 텐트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텐트 선택하시는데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실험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감사합니다. 철수 어떻게 하지? <laughs> 너무 많아요. 그쵸?